오늘 우리 교회 창립 오십 주년 기념일인데요. 어, 그래도 또 성경 공부는 계속합니다. 자, 오늘 사도행전 묵상 서른일곱 번째 시간이고요. 본문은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부터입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라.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아멘. 어, 지난주에 이어서 그 예루살렘 회의의 그 후반부를 우리가 보도록 합니다. 그, 어, 이방 선교를 해나감에 있어서 어, 종전부터 전통적으로 지켜져 오던 율법을 어느 정도까지 지켜야 하느냐 하는 것이 초대교회의 큰 숙제로 다가오게 됐습니다. 서로 이 문제에 대해서 의견이 달랐고요. 이 율법을 지키는 문제에 있어서 제일 그 첨예하게 대두된 게 할례를 시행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설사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유대교에서와 같이 할례를 거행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좀 더 유대교 전통에 충실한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반면에, 아니 이방인들에게는 더 이상 할례를 요구할 필요가 없다라고 조금 더 진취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이 두 의견이 서로 초대교회 안에서 사사건건 충돌하게 되니까 이게 선교를, 이방인 선교를 해나감에 있어서 큰 걸림돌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선교하기 이전에 안에서부터 큰 어려움과 이 갈등이 되니까 이 문제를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모여서 사도들과 함께 새로운 결정을 내리게 되었던 것을 지난주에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보면 요즘식으로 말하면 예루살렘 교회에 헌의를 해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 문제를 다루게 되죠. 그래서 먼저 어, 서로 서로의 의견들이 양쪽에서 개진되면서 토론이 격렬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 토론이 먼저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일단 한번 정리가 이루어집니다. 누가 그 역할을 하게 되냐면은 사도 베드로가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도 베드로는 이미 그 열두 사도 가운데 처음으로 이방인 선교를 몸소 어, 실행한 사람입니다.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대개 지도자들은 어, 집안에 앉아서 명령만 해요. <laughs> 솔선수범을 하지 않고요. 그런데 이 초대교회의 아주 특징이 뭐냐면은 어, 사도들은 어떻게 보면 어, 누구 보내기만 하면 되거든요. 뭐 빌립 한번 가봐라, 어, 뭐 누구야 가봐라. 어, 안에서 이렇게 행정만 보면 되는데 이상하게도 어, 사도 어, 베드로가 수제자인데 제일 먼저 솔선수범해서 어, 고넬료의 이방인의 선교를 담당하게 되었고 그 경험을 베드로가 간직하게 된 거예요. 자기가 먼저 아, 이방인에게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어, 선교의 역사를 펼쳐나가시는구나 하는 것을 베드로, 베드로가 생생하게 체험을 했어요. 이게 실전에서 터득한 지혜죠. 그러니까 이 논쟁이 있었을 때 베드로는 누구보다도 이 사실에 대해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방인의 선교가 어떻게 펼쳐지시는지를 보여주셨다. 어, 그래서 뭐, 뭐 이런 말은 안 했지만 여러분들 가운데 나만큼 이방인 선교 해본 사람이 있으면 나와봐 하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말을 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십이 절에 아주 중요한 반응이 나와요. 십이 절 보시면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어, 이 말은 무엇입니까? 그 전까지는 막 격렬하게 내가 옳으니 네가 옳으니 서로 막 논쟁을 했어요. 근데 베드로가 딱 얘기하니까 무리들이 어떻게 됩니까? 조용해졌어요. 그 앞에서 할 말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이제 누가 얘기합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나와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이것도 실전, 실전 경험 있는 사람이죠. 이 바울과 바나바가 지금 어디에서 돌아왔습니까? 제일 차 선교 여행에서 돌아왔어요. 수많은 지역을 순회하면서 성령께서 어떻게 이방인의 선교를 펼쳐나가시는지를 자기들이 생생하게 체험을 하고 와서 그 자리에서 보고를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어, 바울과 바나바 얘기를 들었어요. 특별히 바나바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드렸죠. 어, 바나바 출신은 어딥니까? 구브로라고 하는 곳이지만 이미 그의 누이 마리아와 함께 예루살렘에 정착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 이 집안이 어떻게 보면 우리, 우리 영세교회로 말하면 어, 초대교회 성도와 같은 사람이죠. 그래서 이 바나바의 누이 마리아가 어떤 여인이라고 했습니까? 마가 요한의 어머니. 사도행전 십이 장 십이 절 보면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예요. 그러면 초대교회가 시작했던 그 다락방이 누구네 집이었다 그랬죠? 이 마리아의 집이었어요. 마리아의 소유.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에서 마리아, 마가 요한, 그리고 바나바에 대한 이 신뢰는 아주 어, 특별하게 돈독했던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그들이 신뢰하는 바나바가 또 이방 선교를 한 경험을 어, 그들 앞에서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어, 바나바의 얘기를 신뢰를 하고 수긍을 하게 된 겁니다. 자, 단계가 있죠. 어, 베드로가 먼저 얘기했어요. 그리고 또 바울과 바나바가 또 자기들의 경험을 얘기했어요. 그럼 이제 결론을 내릴 때죠. 그럼 누가 등장합니까? 야고보가 등장해요. 근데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에는 동명이인이 많이 나와요. <laughs> 사도, 그 예수님을 원래 어, 예수님 공생애 동안 예수님을 제일 많이 따라다닌 세 명의 더 어, 밀착한 제자가 있었죠. 야고보와 요한과 베드로, 이 세. 근데 그 거기에 나오는 야고보는 이 야고보가 아니에요. 그 야고보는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첫 번째 순교를 했어요. 그럼 여기 나오는 야고보는 누굽니까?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형제들이 우리 뭐 요한복음이나 복음서를 보면 처음에는 어, 따로 놀았죠. 어, 그 이게 어떻게 보면 에, 참 등잔 밑이 어둡다라고요. 그, 그 별로 이렇게 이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의 사역에 적극적이지 않았어요. 근데 자세한 설명은 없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보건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하면서 예수님의 형제들이 아주 그 초대교회의 핵심적인 위치로 들어오게 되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이것을 보면서 분명히 전통적으로 베드로가 수제자인 것은 분명하다. 그러나 이 예루살렘 공의회의 이 결정의 장면을 볼 때 이 예루살렘 첫 교회의 리더십 가운데 주님의 형제 야고보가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었음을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왜냐하면요, 여러분 우리 가끔 텔레비전에 보시면 정상회담하는 장면이 나오죠. 두 나라의 정상이 회담을 해요. 그런데 단독 회담 아니고 이렇게 옆에 수행원들이 몇 사람 같이 동석을 해요. 뭐 외교부 장관이 들어가겠죠. 무슨 뭐 국가안보 실장 뭐 이런 사람들, 뭐 보좌관들 한 너댓 명이 쭉 이렇게 양쪽으로 어 마주보면서 회의를 하죠. 그러니까 이게 뉴스니까 잠깐 나오는데 만약 회의하는 장면을 전체를 본다면 어떤 장면이 벌어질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그래서 생각해 볼 때 양쪽의 대통령들이 서로 이야기할 때 만약 어느 나라 외교부 장관이 말 끊고 거기에 끼어들 수 있을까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냥 배석은 했지만 주로 양쪽의 대통령만 얘기하고 딴 사람들은 묻기 전에는 얘기 못하는 거예요. 묻기 전에. 아니면 딴 나라 대통령이 얘기하는데 잠깐 하고 이 나라 무슨 뭐 비서관이 막 얘기하고, 이거는 무례한 경우잖아요. 그러니까 별로 얘기를 못해요. 오직 양쪽의 우두머리들만 얘기할 수 있죠. 그게 어떻게 보면 이 회의의 룰이죠. 자, 여기를 한번 보세요. 예루살렘 공회의 제일 마지막에 누가 결론을 내립니까? 이 결론을 내릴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걸 우리가 미루어서 짐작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어떻게 보면 베드로보다도 주님의 형제 야고보가 실질적으로 예루살렘 교회를 그 안에서 이끌고 있었다고 하는 그 생각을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합니다. 어, 야고보가 결론을 내요. 어, 정상적으로 이제 앞에 먼저 쭉 어, 교통정리를 해준 다음에 누가 최종적으로 꽝꽝꽝 했느냐? 주님의 형제 야고보가 마지막으로 합니다. 자, 그 야고보가 하는 말이 지금 십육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구약을 인용합니다. 이 인용한 부분은 아모스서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그러니까 어떤 결론을 내릴 때, 중요한 정책의 결론을 내릴 때 내 생각에는 이렇게 말하면 별 의미가 없어요. 뭔가 근거를 대야 돼요. 뭐 우리, 우리나라 같으면 아마 헌법, 무슨 무슨 법, 무슨 특별법, 법을 제시하면서 그 법에 근거해서 이렇게 됩니다라고 말해야지 그게 공신력이 있는 말이죠. 이 회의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야고보가 그냥 어, 내가 어저께 곰곰이 산책하다가 생각해봤는데 하면 이 대답의 결론의 격이 훅 떨어지죠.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됩니까? 구약의 성경. 이때는 이 사람들에게는 구약이 아니라 구약이 곧 성경이었죠. 성경 말씀을 인용하는 거예요. 자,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다. 이 말씀이 바로 지금 우리를 향해서 주신 말씀이다. 어, 그렇게 말할 때 사람들이 아, 그렇구나. 이미 하나님께서 앞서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바가 있구나 하면서 훨씬 더 신뢰를 얻을 수 있죠. 그래서 그때 이 교회 지도자들이 해야 할 일이 뭐냐? 그 상황에 맞는 적재적소에 맞는 가장 적합한 성경 구절을 찾아서 제시해 주는 일이에요. 이게 그냥 하루아침에 튀어나오는 게 아니겠죠. 얼마나 많은 성경의 말씀들을 잘 숙지하고 있어야지 그 상황에 맞는 말씀을 딱 제시해 주는 거 아닙니까? 이때 지금 주의 형제 야고보가 아모스서 구 장에 나오는 말씀을 딱 집어서 얘기해 줍니다. 그 말씀이 지금 십육 절, 십칠 절에 나옵니다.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장막을 다시 짓는 그 이유가, 목적이 무엇이냐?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자, 두 가지의 내용이 들어옵니다. 첫 번째는 다윗의 장막의 회복. 이거는 이스라엘들이, 이스라엘이 기대하는 소원이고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축복이죠. 축복이고 기회죠. 그런데 이 성경은 이 축복이 꼭 너만 잘 먹고 잘 살아라, 그게 축복의 이유가 아니에요. 누구를 부르시거나 누구에게 복을 주시는 축, 특별한 목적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복의 근원, 축복의 통로예요. 그래서 이게 성경의 중요한 내용은요, 축복은 한편으로는 은혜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책임이에요. 왜 너에게 축복을 주느냐? 잘 먹고 잘 살아라, 끝! 이게 아니라 너로 하여금 너를 통해서 너의 이웃이, 너의 주변이 또한 너와 같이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너는 축복의 근원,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그 축복을 전해줘야 할 책임이 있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다윗의 장막이 세워져요. 이거 이스라엘이 늘 요구하는 다윗의 왕국의 회복이죠. 근데 그 회복의 목적이 뭐냐? 이방인들에게 너희가 복을 전하기 위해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궁극적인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자기로부터 이방으로 확장되어 나가는 거죠. 이 말은 뭐냐면, 자, 이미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가문에, 다윗의 후손들에게 축복을 주시려고 하는 그 목적은 너희만 위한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이 계획 속에는 이방인들이 포함되어 있었다. 그래서 이방인들의 그 중요성을 이 아모스의 예언을 통해서 다시금 어, 상기시켜 주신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지금 우리 초대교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들의 관심은 과거 유대교에서 전통으로부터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관심이 이방인으로 확장되어 나가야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이방인들을 우리가 얻을 수 있을까? 더 많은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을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가 해결해야 할 숙제고 고민이다 하는 그 취지에서 주님의 형제 야고보가 마지막에 예루살렘 회의에 결론을 내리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관심은 어디로 나가야 됩니까? 이방인들에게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지키지 못하는 것, 우리도 힘들어하는 것, 이방인에게 올무로 던지지 말자. 우리가 힘들었다면 이방인들에게는 더 자유롭게 해줘야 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냐. 이게 어떻게 보면 바른 생각이죠. 여기, 여기 할머니들에게 지금까지 내가 무슨 생각, 시집살이를 막 어, 힘들게 했어요. 그러면 내 며느리한테도 너도 당해봐라, 이게 아니라 내, 비록 나는 시집살이를 힘들게 했지만 내가 내 며느리에게는 나, 내가 경험했던 아픔을 주지 않아야지. 이게, 이게 예수 잘 믿는 시어머니의 모습이고요. 뭐 군대도 마찬가지죠. 군대 가서 내가 선임병에게 많은 어려움을 많이 당했어요. 그러니까 나도 내 후이, 후임병 들어오면 그냥 너도 당해봐라가 아니라 비록 나는 당했지만 어, 내가 그 아픔을 아니까 내 후임병에게는 어, 편하게 해줘야지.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들도 초대교회 지도자들도 우리가 이 율법의 문제를 가지고 얼마나 많이 힘들었느냐. 그렇기 때문에 그 힘든 어, 질곡을 이방인들에게 똑같이 넘길 필요가 없다. 그들에게는 훨씬 더 우리보다 더 많은 자유를 주는 것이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는 것에 제일 좋은 방법이 될 것이다 라고 야고보가 결론을 내려줍니다. 그러나 이제 마지막에 단서를 하나 붙여요. 그러나 우리가 할례의 문제는 충분히 열어주더라도, 그러나 우리가 몇 가지 꼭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몇 가지 지켜야 할 것은 우리가 지켰으면 좋겠다 하면서 단서를 주는 게 이십 절에 다만 하면서 우상의 더러운 것, 그리고 우상숭배, 그리고 음행, 목매어 죽인 것, 이게 지금 어, 그 어, 음식 문제와 관련이 됐죠. 거룩한 음식과 그 다음에 속된 음식을 구분하는 것, 또 피도 마찬가지예요. 이 음식과 관련이 돼서 우리가 먹어도 되는 것 아니면 좀 금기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는 분명한 지침을 마지막에 다시 한번 제시해 줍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 어, 좀 전에 유대교적 전통을 강조하는 사람들에게도 하나의 화해의 제스처를 보여주는 거죠. 우리가 다 폐기하는 거 아니다. 꼭 지켜야 할 것은 지킨다. 그러나 이방인들에게 지나치게 요구하지 않아도 될 할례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우리가 좀 벽을 허물고, 그러나 우리가 그들에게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여전히 좀 가르치고 지키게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선에서 야고보가 예루살렘의 이 공의회의 이 논쟁을 잘 마무리하게 되고요. 또 이 계기로 초대교회에서 이방 선교의 큰 어떤 걸림돌이 사라지게 되면서 아주 자유로운 이방인 선교가 이루어지게 되는 우리가 초대교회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 십오 장의 예루살렘 회의의 결과를 힘입어서 바울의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이 새롭게 전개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이제 유인물 보시면서 정리하면서 마치겠습니다. 말씀 산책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예루살렘 회의에서 베드로의 발언이 끝난 후에 바나바와 바울의 합심 보고가 뒤따라 이어졌습니다. 선교 보고를 했죠. 베드로와 바나바는 예루살렘 교회에 큰 신뢰를 받고 있던 자들이어서 더욱 영향력이 컸을 것입니다. 바나바와 바울의 간증은 갈라디아 선교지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표징과 놀라운 사건들로 이방인들이 할례 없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음을 증거한 것입니다. 비록 할례가 없었다 하더라도 그 때마다 성령께서 역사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성령의 역사하심은 할례 여부로부터 자유로웠다 하는 것을 증거했던 것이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서 회의를 주도합니다. 그는 베드로, 바나바, 바울의 증언을 듣고 난 후 주님의 말씀인 성경을 기억하고 그것을 회의에 모인 성도들에게 나눕니다. 야고보가 직접 인용한 성경은 아모스서 구 장이지만 그는 구약 성경의 다른 관련 구절들도 고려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쭉 나오는데 특별히 이 중에서 스가랴서 이 장 십일 절의 말씀이 오늘의 본문과 제일 밀접하게 관련이 있으니까 한번 나중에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언급된 무너진 다윗의 집을 하나님께서 다시 짓고 고치고 세우겠다고 하는 의미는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는 백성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포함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런 이방인의 회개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할례의 조항과 관계없이 적용된다고 보았습니다. 다만 야고보는 유대인과의 원활한 교제를 돕는 차원에서 이방인들이 우상에게 바친 더러운 음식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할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적절한 선에서의 그 제시, 선교의 전략이 매듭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말씀 적용으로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민감한 지도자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지도자가 신앙 공동체 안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어떻게 보면 또 신앙 공동체 안에서의 리더가 해야 할 일은 늘 그 하나님의 뜻에 민감해야죠. 방향 제시를 잘못하면 그 공동체가 다른 데로 잘못 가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만큼 더 큰 책임이 주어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성경을 읽고 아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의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 가운데 성경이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잘 분별하고 구체적으로 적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냥 달달달달달달 외우는 것만이 아니라 어, 거기서 또 지혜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어, 내가 아는 것을 해, 풀어나가야 되거든요. 적용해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늘 정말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지혜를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말씀에 따른 기도로 마칩니다. 하나님, 내가 읽고 있는 성경이 늘 내 삶 속에서 살아 숨쉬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은 특별히 우리 교회 영세교회 오십 주년이 되는 특별한 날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교회에 베풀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또 앞으로 베풀어 주실 은혜를 소망하는 늘 깨어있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